안녕하세요, 버프효과입니다. 제가 예전에 노바를 이제 신버전으로 빌드를 짜가지고 올렸는데 그 영상이 잘렸어요. 17초짜리로. <laughs> 17분짜리가 17초짜리로 잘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영상을 다시 보려고 봤는데 제가 그걸 지웠더라고요, 이미. 그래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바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저 딱히 노바를 이제 주축으로 쓰진 않기 때문에 전투 공격 속도를 찍어요. 노바 에너지 재생을 찍고, 왜 이렇게 했지? 아, 그래. 이거를 찍으면은 조금 더 이제 저격을 더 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15% 이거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 조금의 차이가 좀 체감이 돼가지고 이걸 찍었습니다. 부대 체력 형성은 이 정도면 되겠다, 그런 느낌. 그리핀 공수 비용 깎아주면 좋겠죠? 가보죠. 아바투르네요. 중국인인가? 근데 전사인데 무슨 뜻이, 저게 한국인일지도 몰라요. 저렇게 한자 쓴 한국인도 있더라고요. 등이 좀 기네. 일단 제가 예전에 올렸던 그 빌드는 가스를 하나도 짓지 않고 병력을 바로 이제 올리는 거였는데, 이제는 바뀌어가지고 가스 한 개만 딱 먼저 지어요. 그리고 병력을 가는 겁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게 조금 달라진 건데 차이가 크더라고요. 테크 트리가 빨라져가지고 예, 그 군수공장이랑 우주공항이 좀 쿨 타임 빨리빨리 돌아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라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맵 같은 경우에는 여기랑 여기랑, 잠깐 병력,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얘는 앞마당, 얘는 광물 이렇게 해놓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본진, 앞마당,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죠. 여기를 딱 지정해둬요. 이러면 편하더라고요.
계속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 후방 지원 대기 중.
그 여기 인구를 여기 얘네를 17까지 맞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17까지. 16, 16, 17 이렇게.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보통 여기에 가스 하나 더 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올리지 않습니다. 이걸 자주 쓰기 위해서 광물을 최대한 빨리 많이 캐는 게 좋다고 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세상 뭐 이게 못 봐서 밥줄 아닙니까? 그죠?
출동.
이렇게 해놓고 미네랄 모이자마자 그냥 군수공장
안 좋은 일인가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갖다 올리는 거예요.
후방 지원. 네.
그리고 가스 하나 짓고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물론 SCV 안 뽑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안 좋은 뭐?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런 건 뭐 아바투르가 못 막겠는데?
적 프로토스 발견.
자, 앞마당 보내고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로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대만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 한국인은 저렇게 안 하더라고.
방어를 시작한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
다음은 누구니? 안 좋은 일인가?
자, 이렇게 막고 가스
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으러 가야 돼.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그럼 이렇게 생산 건물이 지금 다 지어졌죠 벌써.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리고 앞마당까지 먹었고요. 예, 훨씬 이제 템포가 빨라요 이게. 자, 여기서 카드세우스 먼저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몇 마리 보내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요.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진행 중.
자, 업그레이드 들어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뽑진 않더라도 그냥 미리미리. 얘가 쿨 타임이 중요해서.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자, 15, 14, 15, 16, 17, 18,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13. 여기는 두 마리 더.
업그레이드 완료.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나름 가스도 넉넉하고 좋죠? 두 마리 더 추가하면 끝이죠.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거 저격 연구하고, 해방선 모두 연구하고, 스턴 연구하고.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무기고 하나 더 짓고.
적병력 접근 중.
이게 적토스가 보면은 아까 그 사도로
방어 필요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왔기 때문에 불멸자가 나올 거예요.
프로답.
그래서 이제 해방선을 준비해줍니다.
상황은? 명령대로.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여기는 노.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칼질이 젤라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안 써도 되겠지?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얘들아, 빨리 잡아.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좋구요.
지금 출발합니다.
해병이 하나 죽었네요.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제거 확인.
자, 밤까마귀 업그레이드하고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E, V.
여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해방선이 또 뽑을 수 있어요. 이게
도망 무의미함.
쿨이 빨리 돌기 때문에 이게 굉장한
다름없습니다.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득입니다.
프로답게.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가고.
뭘 도와드릴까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적 발견.
자, 이런 거 파수기 이런 거 먼저 끊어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막으러 가야겠네요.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근데 원래 애들이 바로 일로 왔나?
상황은?
안 그러지 않았나?
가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명령대로.
쓰자.
상황은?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스캔 완료.
막네요. 좋아 좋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저 못 막았으면 이제 이런 거 배치해주면 좋겠죠 바로.
적 공격 저지. 목표 안전함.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와, 진짜 저 불멸자 미친 거 아니야?
대상 제압 완료.
데미지가? 인간적인 데미지가 아니야.
상황은? 다시 말씀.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자, 불멸자 막을만 하니까 탱크 준비하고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밤까마귀 둘.
상황은?
시스템 이상 즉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밤까마귀는
출동 가능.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 부대에 넣지 말고요. 이렇게 딱 해방선한테 찍어 놓으면은
명령 무엇을
상황은?
되거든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부대정만 이렇게 따로 해놓고 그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
뭘 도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런 거 자폭병으로 쓰고
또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광물 많이 남으니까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자, 탱크 업그레이드 끝났죠? 뽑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
비싸 비싸 진짜. 겁나 비싸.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는 11 있잖아요. 필요 없는 거예요. 여기 보내요. 그런데 보내. 그래서 이제 타워를 짓는 거예요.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
이제는 막 그렇게 많은 광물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데 써주면 돼요.
여기는 노바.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명령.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이런 거 스파이더 마인 써주고,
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거 빼고 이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얘들이랑 함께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여기는 노바. 반드시
말씀하십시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있습니다.
그냥 씁시다. 쿨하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끼지 말고.
대기 중.
상황은
이런 데 쓰려고 이제 광물 많이 채취한 거니까.
끝난 일이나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을 내리십시오. 해방이 필요하신가? 주목!
여기는
자, 타워 도배 들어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동 중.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자, 여기 이제 마인을 좀 깔아주고, 혹시 모르니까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는 자세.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
해방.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자유를 원하십니까? 완벽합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막았죠?
명령을 내리십시오.
빠집니다.
가고 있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뭘 도와드릴까요? 완벽합니다.
여기는
재생 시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어.
맞지! 야!
듣고 있습니다.
아, 이 맛에 노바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이번 작전 성공은 우리가 만들어낸 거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잠깐.
군단은 막을 수 없음.
왜 골리앗이 하나밖에 안 보이지? 아, 기분 탓이었구나.
벗어날 수 없음.
대기 중.
상황은 끝난 일.
자, 업글 할 가스 되죠? 업글 해주고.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탱크. 그렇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자, 해병 버려요. 해병 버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없어도 돼.
목표가 달아나려고 함.
이제 노바 별로 쓸 필요가 없죠. 그냥 업글 합시다.
공격해야 함.
뭐 쓸 데도 없는데.
주십시오.
그냥 쓰지 말까?
여기는 노바.
있으나 마나라서 지금.
방금 뭐라고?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외됐구나. 해병 버려.
상황은 반드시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라고.
프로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뛰어들어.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이동 중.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명령대로.
치유 진행.
듣고 있습니다.
잘
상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지된 탐지를 사용해야 함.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쟤네 어디 가니까? 아유, 돌아가는 거 봐라.
매우 만족스러워.
위를 봐. 할 것이 도착했다.
상황은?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뭘 도와드릴?
상황은? 이동 중. 여기는 노바.
야, 리버 겁나 아파.
잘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화염기갑병.
이동 중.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마리만, 한 마리만 버릴까?
이동한다.
아, 느리니까 그냥 변신해. 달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뭐함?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안 데리고 다녔다. 어쩐지 안 보이더라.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저는 그냥 이거 힐러밖에 안 써.
전장 상황 검색. 무엇을 원하?
힐러로밖에 안 써.
출동 가능.
귀찮아가지고 컨트롤하기가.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탱크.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알겠습니다.
우리 병력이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뒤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이거. 팀킬 할 뻔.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탈출 전술 비효율적임. 쉽게 저지됨.
공세를 막아야 하니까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막았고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어렵지 않죠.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목표는 안전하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야, 노바 너무 사기야.
상황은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우리 병력과 적과 교전 중입니다.
잘 들립니다.
깔끔하죠?
반드시 해내죠.
하나도 안 죽었어. <laughs>
기지가 공격받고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답이 없습니다, 이렇게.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자, 진짜 노잼으로 깔끔하고 재미가 없어요. 이 판에서 딱 죽은 거는 마린밖에 없죠. <laughs> 제가 버린 거 아니고서는. 아니, 너무 사기예요 이거. 자, 사기캐 재밌게 하시길 바랍니다.